그 다음에 종묘가 나왔잖아요. 근데 종묘사직이라고 막 수없이 많이 들어보셨죠? 그죠? 그 저기 사극 같은 데에서. 그러면 어, 국가를 상징하는 거거든요. 종묘사직하면 국가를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구체적인 뜻을 한번 간단히 볼게요. 종묘는 뭐예요? 종묘는 임금이 죽을 거 아니에요. 네? 죽으면 후대왕이 계속 이어가죠. 그죠? 그러니까 조선은 이십칠 대 왕이 이렇게 이어간 거죠. 왕이 죽으면은 이게 능. 능은 돌아가시기 몇 년 전부터 작업을 해요, 국가에서. 예? 그 능에 엄청난 대역사이기 때문에 그 작업을 하는 거예요. 백성들 동원해서. 그리고 돌아가시면 능에다 모시죠. 그게 왕릉이에요. 그리고 그 신주가 있을 거 아니에요. 혼을 모셔야 되는데 그거 모시는 데가 종묘예요. 음. 임금을 모시는, 예? 그러니까 집안에서는 사당의 그 조상의 신주를 모시죠. 국가에서는 종묘를 지어놓고 종묘에, 예? 돌아가신 분을 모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대왕, 그 다음에 왕후도 포함이 돼요. 그죠? 왕과 왕후를 모십니다. 그러니까 조선의 종묘, 그러니까 지금 종묘가 그 종로 사가의 종묘가 있죠.
예.
예? 그러니까 조선 초대 왕부터 조선 말기 왕까지 왕, 왕비, 예? 신위가 쫙 모셔져 있어요. 예? 그러니까 그게 그 건물이 엄청나게 커요. 종묘가.
예.
어? 단일 건물로는 아마 그 가장 크다고 합니다. 목조 건물로는. 그게 바로 종묘입니다. 그 조상을 가장 중시했거든요, 옛날 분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전쟁이 나면, 응? 일단 종묘부터 찾았어요. 종묘. 종묘에서 그 신주를 이렇게 모셔가지고 도망가는 거예요. 어? 나라와 마찬가지요. 그 종묘를 잃었다는 것은 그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종묘를, 음, 뺏겼다는 것은 그 나라가 망했다는 뜻이에요. 그럼 사직은 뭐냐? 지금 우리 그 경복궁에 경복궁 궁궐 있죠? 궁궐의 요 서쪽 편에 사직단이 있습니다. 네? 요 동쪽 편에는 종묘가 있죠. 그죠? 이렇게 위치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예.
네? 경복궁에서 남쪽을 쳐다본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니까 좌측이 서, 동쪽이에요. 동쪽에는 그 종묘가 있고 오른쪽이 서쪽이죠. 서쪽에는 사직단이 있어요. 그, 그 배치가 있거든요. 그 사직은 그 토지 곡식신이에요. 네? 이거는 토지신이에요. 이거는 곡식신이에요. 응?
옛날 국가에서는 요 신을 모셨어요. 신. 나라를 세우면 이게 그냥 세운 게 아니고 신이 도와서 나라가 세워졌다, 이런 사실. 예. 그래서 항상 신한테 제사를 드렸어요. 누가? 임금이. 임금이 매년 이, 이 사는 토지신입니다. 토지신. 직은 곡식신이에요. 응? 토지와 곡식은 국가에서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임금이 요 신들한테 제사를 드렸어요. 그게 사직단입니다.
사직공원에 그거 아니에요?
예, 사직공원에 지금 있어요.
네.
사직공원. 그래서, 그래서, 그래서 사직공원이 된 거예요. 사직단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종묘와 사직단은 국가에서 가장 중요한 데였어요. 예, 그렇게 하시면 돼요. 예, 그러면 오 장, 육 장. 맹자왈 인요항언하되 대왈 천하국가라 하니 라 하니 사, 맹자가 말했다. 사람이 항상 말을 하되, 예? 항상, 항상, 늘상, 늘상 하는 말이 있는데, 이렇게 되겠죠? 사람이 항상 말을 해요. 뭐라고? 대왈 천하국가라. 모두 말하기를 천하국가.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인데 누구나 다, 누구나 다 말을 한다. 그 말하는 내용이 천하국가예요. 천하국가라는, 항상 말할 때마다 천하국가라는 말을 한다 이거예요. 사람들이. 예? 이렇게 한, 한다. 라 하니, 아니, 여기부터는 맹자의 말이에요. 그죠? 그죠? 여, 여기까지는 그 당시 세대, 어? 세상 사람이 이렇게 얘기를 한다, 이, 이, 이 뜻이고, 여기부터는 맹자의 말이에요. 천하지본은 제국이요, 국지본은 제가. 이렇게. 천하의 근본은 나라에 있다. 그러니까 나라에 달려있다 뜻이에요. 제어국. 어? 천하의 근본은 국에 달려있다.
나라에서.
어. 이거는 지금 개념을 조금 생각을 해야 돼요. 우리가 앞에 시간에 어, 천자는 천하를 소유한다 했어요. 어? 천하는 여기서 중국 전체 대륙을 지칭합니다. 그 다음에 제후는 뭐를 소유한다 했어요? 제후가 나라를 소유한다 했죠. 나라. 이 나라는 여기서 제후국을 얘기해요. 국, 우리가 국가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국가. 우리가 국가에 이렇게 얘기하는데, 어, 국이 있고 가가 있어요. 가. 가는 이제 사대부 집안을 얘기합니다.
네, 천하 국가를 얘기하는데, 와, 자, 다시 봐요. 천하의 근본은 나라에 있다. 어, 이 얘기는 뭐냐? 이 천하 그를 다스리려면 수많은 제후국들에 달려있다 이 뜻이에요. 천하, 천하는 왜? 이 국가가 없으면은 이 천하가 존재할 수가 없잖아요. 그 얘기죠. 예를 들어서 천자가 혼자 천자 있는 게 아니고 밑에 수많은 제후국들이 천자로 모시기 때문에 천자가 있는 거거든요. 어? 그 밑에 근본이 있는 거죠. 그 얘기죠. 그 다음에 국지보는 제가하고, 어, 이건 문장, 문장하고 구조가 같아요. 나라의 근본은 가에 있다. 어? 그러니까 여기서 국하고 가를 나눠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어? 국가가 하나가 아니고, 어? 천하, 구, 가 이렇게 보셔야 돼요. 네? 국가 이렇게 보지 말고 국의 근본은 가에 있다. 국은 여기서 제후국을 얘기하고 아까 가는 여러 집안을 얘기해요.
집안.
집안. 요즘에 우리가 무슨 집 무슨 집 할 때 그 개념이 아니고 그거보다는 규모가 큰 한 그 가문, 어, 가문. 그러니까 같은 성씨에 모인 집단. 그게 가예요. 가. 나라의 근본은 가에 있다. 이 뜻은 뭐예요? 나라를 다스리려면은 수많은 가문들이 있어요. 어? 그 이제 가문들, 그러니까 실권자 가문들. 이 가문들이 추대를 해야 어, 임금이 된, 나, 나라의 임금 왕이 되는 거거든요. 왕이 되는 거거든요. 네? 이 가문들이 추대를 해야. 그래서 국의 근본은 가에 있다. 이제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하고 가지부는 재심이다. 이 가의 근본은 몸에 있다.
몸,
지금 문장 구조가 똑같아요. 여기 하나, 둘, 세 단락으로 어, 이런 식으로 가의 근본은 또 몸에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한 집안의 근본은 몸에 있다. 이는 나의 몸, 어? 가장, 가장이 몸에 있다. 네? 가장이 자기 몸을 잘 수양을 해야 나라가 다스려지고. 예? 그러니까 우리가 저기 그 대학에서 보면, 예? 항상 그 다 아시는 이거 있잖아요.
수신, 수신, 제, 수신,
예? 수신, 재가, 예? 그 다음에 치국, 통천하.
홍천아,
이거랑 좀 똑같은 구조예요. 어? 대학에 나오는데 몸을 닦는 거예요.
그 다음 단계 재가예요. 집안을 가지런하게 하는 거예요. 집안을 통치를 가지런하게. 이 이후 이거 이게 전, 선제 조건이에요. 자기 몸을 잘 수양을 하고 나서야 집안을 재가할 수 있다, 이런 의미거든요. 재가 이후에 그 다음에는 나라를 다스리는 거예요. 예? 재가도 못하고 나라를 다스릴 수 없다, 이게. 그 다음에 제, 나라를 다스려야 평천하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천하가 이렇게 평화롭게 되는 거죠. 네, 얘기예요. 그러면 이것도 주석을 한번 볼게요. 그, 예, 항은 상야라 그랬죠. 어? 항상 상자. 어, 수상언이나 비록 항상 말을 하지만 이 미필지 기원지 소소해라. 미필, 반드시 그러한 것은 아니다 이거죠. 미필 지 기원지 소소, 기 지원지 유소해라. 그 말이 순서가 있는 것을 알지를 못한다. 어. 말의 순서가 있는 것을 알지를 못한다. 이 얘기는 일반 백성들은 항상 어, 천하국가는 말을 하는데 요 말의 순서가 있다는 것을 알지를 못한다. 이 뜻이에요. 어? 지금 그래서 맹자가 차등을 얘기한 거죠. 고로 추원지하고 어, 미루어서 얘기를 하고 이 또 우이 가번호 신야라. 또 가는 몸에서 근본한 것, 어,
몸에 근본한
을 얘기한 것이다. 요, 요, 용어 맨 마지막에 가면 가는 신에서 근본한다. 그죠? 가본어 신. 이것을 얘기한 거죠. 그러니까 지금 맹자가 잘 보면 맹자가 중요한 가장 여기서 핵심이 뭐예요? 핵심. 예? 맹자의 사상에서 핵심은 요거를 얘기하고자 하는 거예요. 가장 밑에 거지만, 예? 여기부터 시작을 해야 된다. 예? 이래야 가, 어? 그 다음에 국, 그 다음에 천하, 이런 식으로 될 수가 있다 이거죠. 차는, 요 오 장은 또한 상장을 이어서 미루어서 얘기했다. 그러니까 앞에 장에서 다 연결된다 뜻이죠. 대학에서 말한 대학 소위 자천하 지어 서인이, 어, 여기서 자지라는 말이 나왔죠. 어? 어디 어디로부터 어디 어디까지 이런 식으로, 네, A에서부터 B까지 할 때 이거, 이걸 써요. 그죠?
그다음 여기 A에 해당하는 천자하고, 그죠? B에 해당하는 게 서인이죠. 천자에서부터 서인에 이르기까지. 일, 일시. 그러니까 하나가 한결같이 일시. 하, 하나 일자죠. 일시. 계기 수신의본은 모두 어, 수신이 근본이다. 이거죠. 수신의본. 그 가의 근본은 신에 있다고 했잖아요. 신. 그러니까 요 수신이죠. 수신이 근본이 되는 거죠. 수신. 그죠? 지금 그 요거 대학에서도 이렇게 얘기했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요거를 얘기한 거예요. 수신이 근본이 된다. 그죠? 이거죠. 수신의본. 는 이시고야나 이 때문이다. 어, 이, 이, 이시고야. 이 때문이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육 장이 좀 길어요. 그죠? 맹자와 위정이 불란하니, 그 위정은 이제 그 정치를 하는 거죠. 논어에 위정편이 있어요. 그죠? 정치를 하다. 정치를 하는 것이 어렵지 않다. 불란이 부득재어 거실이니라. 거실에게 재를 얻지 않는 것이다. 어? 네. 얻을 득자 재, 재를 얻다. 누구, 누구한테? 거실한테. 어? 이제 거실이라는 용어가 좀 생소하죠. 거실은 그 나라의 그런 영향력 있는, 있는 그런 그 중신을 얘기합니다. 주로에 나와요. 거실한테 재를 얻지 않는 것이다. 이제 나라의 정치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이, 요거다 이거죠. 그죠?
죄를 죄를 짓지
여기에 제, 거실한테 재를 예, 않는 것이다.
죄를 짓지
약간 독특해요. 그죠? 맹자의 요 사상인데, 요 뒤에 이제 또 구체적으로 나오죠. 거실지 소무를 위용동자하고 거실이 사모하는 바를, 모자는 사모할 모자예요. 이게 원래 없을 막자 아닙니까? 없을 막자. 그런데 여기에 마음심이 붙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막에서 모라는 소리 역할을 한 거고요. 어? 실제 뜻은 요것이 가지고 있어요. 마음심자가. 사모할 모, 연모하다. 할 때 모, 모.
자, 이 거실이 사모하는 바를, 어? 사모하다는 뜻은 마음속으로 항상 이것을 했으면 생각하는 걸 우리가 사모하는 거예요. 그죠? 그죠? 사모하는 것을 한 나라가 그것을 사모하고, 어? 그것을 사모하고, 그죠?
역시
그러니까 거실은 나라보다 밑에 개념이죠. 그죠? 아까 제가 그 국이 있다면 국 밑에 가가 있잖아요.
다 보시고.
그죠? 이제 가에 해당되는 게 거실이에요. 그죠? 거실이 소, 어, 사모하는 것을 한 나라가 사모한다. 이 뜻은 이 사람들의 의견을 들어서 나라를 다스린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그죠? 이 얘기는 한 나라가
그 사모의 대상이 누굽니까?
사모의 대상이요.
모의 대상이 누구냐고.
사모의 대상이
예. 누구를, 거실에 누구를 사모하는 거예요?
거실에 누구, 거실이, 이게 주격이죠. 거실이 사모하는 바.
그 모의 대상이 누구냐고.
아, 뭐의 대상이 뭐냐면은 여기서는 구체적으로 안 나오죠. 나오, 나오지만 그냥 추정을 해보면 그러니까 그냥 쉽게 생각하면 생각하는 것이다 이거죠. 생각. 어, 뭐 이렇게 했으면 이렇게 생, 그, 그 마음속으로 생각하는 게 뭐예요? 응? 그냥 보통 상하면 그냥 생각상자죠. 그런데 모는 좀 바라는 바, 그때는 모자를 쓰거든요. 이거는 지금 뭐냐면은 나라, 나라가 이런 방향으로 갔으면, 응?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게 거실지 소모예요. 그러니까 위에, 예? 나라를 다스리는 임금이 있을 거 아니에요. 임금이 나라를 어떤 방향으로 좀 다스려 줬으면 이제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거를 온 나라가 사모하고. 그러니까 요거 혹시 밑에 주석인가 또 한번 더 볼게요. 그 다음에 이것도 문장 구조가 똑같습니다. 일국지 소모를 천하모지라. 어? 한 나라가 어, 사모하는 바를 천하가 그것을 사모한다. 이 얘기는 이거는 제후국이지요. 제후국이 사모하는 바는 어, 천자한테, 예? 그 제후국은 왕이잖아요. 왕. 천, 천하는 이거 천자예요. 천자. 예? 그죠? 이렇게 하면 가, 이, 여기 도식을 하면 가는 거실이고, 그죠? 어. 지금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거실. 이런 식으로. 이런, 이런 왕이고. 그러니까 봐요. 한 나라가 사모하는 바를 그러니까 사모한다는 뜻은 천자한테 바란다는 뜻이에요. 이 천자가 천하를 어떻게 좀 어떤 방향으로 다스려줬으면 이렇게 바라는 것을 천자가 뭐 그것을 사모한다. 천자가 다른 것이 아니라 그거는 뭐냐면 밑에서 사모하는 거, 그것을 사모한다. 예? 그러니까 이제 밑에 원하는 것을 그 똑같이 하는 거죠. 요즘 얘기로 들어보면 나라 정부가 있어요. 문재인 정부가 있는데 백성들이 정부한테 바라는 바가 있잖아요. 예? 그거를 듣고 정치를 하는 게 이게 잘하는 정치다. 이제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는. 네, 이렇게 그렇게 한다. 그래서 그러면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그렇기 때문에 폐연 덕교가 이로 사연이다. 폐연하게 아주 막 폐연이라는 뜻은 물이 팍 터져다 이런 뜻이에요. 물이 터져서 팔팔 흐른다. 폐연하게 덕교가 덕의 가르침이 덕의 가르침이 이로 사연이다. 사회에 넘친다. 예, 덕교는 나라의 정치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죠? 인으로 정치를 하고 덕으로 정치를 해요. 그죠? 그, 어, 그 덕교예요. 덕교. 인으로 정치를 하면 덕교가 되는 거예요. 덕교가 사회는 온천하죠. 온천하에 넘쳐나게 된다. 어? 그러니까 훌륭한 정치가 될 수 있다는 뜻이에요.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면? 밑에서 원하는 것을 위에서 그거를 하면. 그러면 여기 주석이 되게 길거든요. 한번 볼게요.
주석이 엄청나요.
어우, 시간이 아유, 좀 부족하네.
주석이 너무 길어요.
그러면 제가 간략하게 아주 볼게요. 거실은 어, 한 십 분 안쪽으로 볼게요. 거실은 세신 대가이라. 세, 어, 세신, 그러니까 여러 대에 걸쳐서 어, 있는 그 신하가 세신이에요. 세신의 대가이다. 어, 그러니까 거실이에요. 그 다음에 득제는 의, 신부정이 시원노해라. 어, 신이 부정하여서 원망과 노용을 취하는 것이다. 이게 득제예요. 그 다음에 그 맥인 여, 맥이, 맥구읍인 이런 것은 옛날 얘기니까 이거 생략해요. 그 다음에 모는 향이다. 바라는 바이다 이 뜻이요. 향. 향이니 필열 성복지 위아니라 열성복지. 어, 심열 성복지. 마음으로 기뻐해서 성복, 진실로 복종하는 거. 나 이거죠. 그 폐연은 성대 유행주무라. 성대하게 유행하는 그런 모양이다. 그 다음에 일은 충만이다. 어, 막 차고 넘친다. 개.
거실, 거실의 마음은, 고실의 마음은 난이역, 난이력보요. 힘으로써 복종시키기가 어려워요. 이 국인 소소 취심이니 나라 사람이 평소에 믿음을 얻는 바이니. 어, 그죠? 거실은 나라에서 영향, 국가에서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이니까 일반 백성들이 또 따르는 대상이에요. 그죠? 이 금기, 금, 지금 이 사람들이 열복한다면, 그러니까 임금한테 열복을 한다면 국인이 다 열복할 것이다. 그죠? 기뻐서 복종할 것이다. 봐요. 이 오독교지 소시가. 그래서 우리의 독교의 그 시행함이 어, 가히 무언이 부지하리라. 멀리까지 이르지 못하는 곳이 없을 것이다. 이 뜻이에요. 차는 요것은요 승상장이오니라. 앞에 장을 이어서 말한 것이다. 개 군자 불안 인지, 인심지 불복요. 이 환 오심지 불수니. 즉 이 부분이 중요한 부분이면서 문장이 좀 길어져서 해석하기가 좀 음, 어렵기도 하지만 잘 보셔야 돼요. 군자는 시간, 시간이 시간 가겠네. <clears throat> 군자 불안 인심지 불보요 없고 <clears throat> 이 환 오 신지 불수라. 그죠? 오 신지 불수라. 예. 요거 요거 해석을 잘해야 될게요. 군자는 그렇죠. 불안 환 이렇게 나왔죠. 요거를 근심하지 않는다. 그리, 그리고 요거를 근심한다. 이렇게 해석해야 돼요. 사람 마음이 복종하지 않는 것을 근심하지 말고, 어. 다른 사람이 왜 나한테 복종하지 않을까? 이거를 근심하지 말고, 오심지불수, 내 몸이 바뀌어지지 않는 것을 근심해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그죠? 외부에 돌릴 것이 아니고 내부적으로. 아까 전장에 반구적이 나왔잖아요. 그 얘기예요. 요 뜻은.
어, 하니 오심이 부수면 내 몸이 바뀌어지면 즉 인심지 난복자 선복하여 사람 마음이 복종하지 않 어, 어려운 것이 먼저 복종을 하여서 선복하여 이무일인지 불복일이라.